이 드라마는 소녀들의 꿈과 희망이 담긴 급식걸즈 이야기다.
야야, 두루마! 두루마 천천히 가! 같이 가! 야, 두루마, 두루마, 두루마! 나 어몽어스 처음 한다니까!
아, 어몽어스가 아니라 덕몽어스! 그리고 나 그만 쫓아와!
야야, 같이 가! 같이 다녀야 재밌지! 같이 가!
어? 너 나 자꾸 쫓아오는 거 보니까 범인이네? 몽린이 범인 오리다! 으아!
그래! 나 오리다! 죽어!
아, 안 돼! 몽린이가 오리였어! 어, 연하상수다! 연하상수! 시체 신고해! 안 돼! 시체 신고 안 하고 뭐해!
야야, 딱뚜! 나 사실 오리다! 일로 와! 죽어! <laughs> 내가 이겼다! <laughs> 멍청이들!
아, 또 졌어!
<laughs> 야, 두루미 또 졌대요! <laughs>
과자 먹느라 못 봤네. <laughs>
뭐야? 과자 먹느라고 나 준 거 못 본 거야? 으, 열받아! 소나기! 아니야, 그래도 남자친구니까 약한 이슬비 펀치! 퍽! 퍽!
퍽퍽 퍽퍽 하니까 퍽퍽 소리 먹고 싶다. <laughs>
야, 두루마! 너 덕몽어스 진짜 못한다! <laughs> 못한대요! 못한대요!
으아, 몽린이한테 지다니 분하다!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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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누가 우리 두루미 울렸어? 눈빛 보니까. 너냐? 너가 우리 두루미 울렸냐? 어? 너가 우리 두루미 울렸어? 어? 어? 아빠 사자가 아니라 몽린이가 절 죽였어요.
뭐? 인성 쓰레기 몽린이가 우리 귀여운 두루미를 죽였다고? 우리도 몽린이를 반 죽여놓자!
그래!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가 덕몽어스에서 두루미를 죽였다고요!
뭐? 덕몽어스? 언니들 덕몽어스 몰라요?
그게 뭔데?
그게 뭔데? 이 선량한 거위들 속에 숨은 오리를 찾으시면 돼요. 범인 impostor를 오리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러니까 범인인 거위를 찾으면 된다는 거지?
아니, 오리를 찾으라고! 아, 답답한 반? 아, 짜증 반, 반반이다. 후, 아, 후, 아.
어쩔 TV 게임이 어려워서 그런 거 아니야. So easy.
So easy가 아니라 so difficult! 후, 아, 후, 아!
이거 설명 다 알아들으려면 하루 종일 걸리겠네. 난 숨은 과자나 찾으러 가야지. <laughs>
반희 언니가 요즘 화가 많네. 초아 언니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아니야, 두루마. 초아는 설명이 통하지 않아. 우리 그냥 다 같이 덕몽어스 하면서 알아가 볼까?
어, 그래.
아, 재밌겠다! <laughs> 빨리 들어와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laughs>
다 들어왔네요. 준비됐어요?
준비됐어!
준비됐어! 시작할게요.
오, 시작했다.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흩어지지 마! 절대 떨어지지 마! 뭐야, 뭐야!
뭐래? 흩어져서 우리 빨리 미션이나 하자.
뭐야, 반희 수상해? 너 범인은 오리 아니야? 아, 언니! 이거 그렇게 하는 게임 아니거든요. 두루미 왜 화를 내지? 두루미다. 두루미가 오리인가 봐! 두루미가 오리다! 우와, 진짜 언니 게임만 아니었으면 소나기 덫이 날렸어요! 어? 사보타지가 울렸다! 두루미가 오리라서 울린 건가 봐!
오, 누나들, 누나들 여기서 그만 떠들고 빨리 사보타지 끌어 가요. 가요, 가요, 빨리 가요.
뭐야, 두루미 너 왜 사보타지 안 끌어가? 너 오리라서 그런 거지? 아, 다른 사람들이 끄겠죠. 전 놀면서 내 미션이나 하려고요. 진짜 두루미가 범인 맞나 보네. 어떻게 하셨어요? 저 언니 죽여드릴게요. 으아! 으아! 두루미가 오리다! 아, 두루미가 오리다! 얘들아, 두루미가 오리야! 야, 차라리 날 죽여! 왜 안 죽이고 쫓아나오는 건데? 저 사실 오리 아니에요. <laughs> 언니 놀리려고 오리인 척 따라다닌 거예요. 루미 루미 두루미야. 라이는 애한테 뭐 이상한 것만 가르쳐가지고 애가 점점 이상해져. 야, 두루마, 그럼 너 오리 아니니까 내가 미션 깰 동안 여기서 누가 나 죽이지 않게 지켜줘. 네네, 좋아 언니. 어? 뭐야, 왜 미션 성공이 안 떠? 덜 깎였나? 어? 아, 여긴가? 여긴가? 아, 어려워. 아, 어떻게 하는 거야?
오, 두루미 죽었다. 두루미 죽었다. 오, 제가 신고했어요. 두루미 시체 앞에 초아 누나가 앞에 있었어요.
초아야, 너 왜 신고 안 했어?
나 두루미가 죽은 줄 몰랐어. 나 절대 아니야. 내 직업은 장의사야. 시체를 조사할 수 있는 직업이라고.
초아야, 너 직업이 장의사야?
응, 그렇다니까.
잘 가. 난 상대방 직업을 알면 죽일 수 있는 암살자 오리지. 하하하하. 하하하. 바니바니. 아싸, 이겼다.
아니야. 아, 좋아 언니. 내가 죽었는데 신고도 안 하고 미션만 깨고 있어. 어쩔 TV. 아, 빨리 시작하자. 아, 뭐야? 왜 시작이 안 돼? 아, 누구야? 아, 누가 준비 안 누른 거야? 아, 누구야?
너가 안 누른 거야.
나네. 언니들, 제 친구들 초대해도 돼요?
반반이.
뭐야, 오대 오빠가 왜 왔어? 오빠, 내가 먼저 왔으니까 오빠가 나가.
야, 내가 먼저 왔거든? 난 일주일 전에 접속했거든?
뭐래, 난 한 달 전에 접속했거든?
뭐래, 난 1년 전에 접속했거든?
아, 유치해! 초아야, 오대 오빠 좀 강퇴시켜줘.
응, 오대 오빠 강퇴!
오, 몽린이가 사라졌어요.
아, 실수로 몽린이를 강퇴해버렸네. 아이, 그냥 하자.
야, 반반이! 왜 계속 날 쫓아와?
뭐래, 원래 이런 게임은 혼자 있는 것보다 둘이 있는 게 덜 위험하거든?
아, 알겠다. 반희야,
뭐?
너 계속 나 쫓아오고 같이 있으려고 하고, 너 혹시...
뭐 내가 뭐 오빠 좋아해서 그런 줄 알아?
아! 너 오리구나! 난 오리를 잡는 보안관 거위거든. <laughs> 반희야, 잘 가라!
아! 아, 바보야! 너 오리 아닌데 왜 싸?
야, 그럼 네가 빨리 말을 했어야지. 왜 쫓았어, 바보야?
뭐? 바보? 오빠가 더 바보거든?
바보? 네가 더 슈퍼 울트라 바보거든?
아니거든? 오빠가 터더더 슈퍼 울트라 말미 해선만큼 바보거든?
슈퍼 울트라 말미잘보다 어쩔 TV 바보거든?
아니거든! 더더더더더더더더.
아무도 본 사람 없겠지?
오, 벤트를 타다니 범인은 오리다.
아, 나 벨트 탄 거 아니거든? 춤출 거야! Jumping! Jumping! Everybody!
오, 거짓말하지 마요. 어쩐지 이상하더라. 신고해야지.
어쩔 수 없지. 후. 뭐야, 죽으면 자동 신고가 되는 캐나다 거위였잖아? 얘들아, 내가 시체를 발견했어.
오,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너야말로 어떻게 된 거야? 너 강퇴당했었잖아.
오, 강퇴당하자마자 다시 들어와가지고 게임 하고 있었어요. 오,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은 여한땅도도 죽었고, 바니 누나 죽었고, 오, 내용도 죽었고, 오, 엄청 많이 죽었잖아.
몽린아, 초아 언니가 오리야. 연하상수 죽이는 걸 내가 봤어. 뭐야, 아니거든? 제가 봤거든요. 어쩔 수 없지. 휴. 초아 언니가 연하상수를 죽이자마자 신고가 됐어. 연하상수 직업이 자동 신고되는 캐나다 거위인가 봐. 무슨 소리야? 아, 두루미가 범인 오리네. 나 자꾸 의심하는 거 보니까.
<laughs> 누가 도대체 오린 거야?
야, 몽린아, 내 말 믿어. 나 진짜인 거 모르겠어? 몽린아, 내가 진짜야.
그럼 도대체 누가 범인 오린 거야? <laughs> 오, 정했어. 범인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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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야, 두루미 너야. 왜냐면 난 너가 싫거든. <laughs>
아니야, 그런 게 어딨어. 너 소나기 펀치 맞아볼래?
야, 때려봐, 때려봐. 어차피 여기 게임 속이야. 때려봐. 두루마 잘가. <laughs>
아, 안 돼!
야! 어? 뭐야? 어떻게 두루미가 이긴 거야? <laughs> 제가 투표를 많이 받으면 이기는 중립색 도도새였어요. 와, 드디어 처음으로 이겼다. 아, 두루미한테 당하다니. 한 판 더 해. 한 판 더 해.
야, 한 판 더 해, 한 판 더 해. 야, 빨리 들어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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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학교에서 게임을 하다니 지금 뭐하는 짓입니까? 그것도 나만 빼놓고 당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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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네요. 휴대폰 압수해요.
아, 덕몽어스 재밌었는데. 야, 두루마 너 때문에 뺏긴 거잖아. 야야야야, 이거 한 판 더 해야 돼. <laughs> 아쉬워.
오늘 영상 재밌게 보았니?
재밌게 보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줘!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누르면
라바쌤처럼 눈과 눈 사이 멀어진다!
안 돼!